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자, 우리 채널은 경제를 전혀 몰라도 전혀는 아니고 조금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딱 들으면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3월 26일부터 한국은행이 3개월간 무제한으로 이 RP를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자, 4월부터 그러니까 6월까지 3개월 동안 기준금리에 10bp를 추가해서 시장 수요 전액을 제한 없이 공급하겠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참 어렵죠. 무슨 말인지. 자, 일단 RP는 제가 미국 레포 시장 금리를 설명드리면서 자주 설명을 드렸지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RP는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적용시켜보면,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신한은행이 지급준비금을 일정 부분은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특정 기업이 이제 크게 현금을 인출하거나 아니면 당장에 현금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이때 한 100억 정도가 부족하다고 할 때 하루만 딱 빌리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신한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 정부 국채 이 10년 만기짜리가 한 100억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걸 한국은행에 담보로 맡기고 하루만 100억을 딱 빌리는 거죠. 자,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명동 사채시장 같은 데서 하루에 돈 빌리고 이자 8% 받고 이런 거 한번 영화 보셨죠? 그런데 신한은행이 이렇게 명동 사채업자랑 거래해서 돈을 100억 빌리고 그럴 수 없으니까 자, 한국은행과 거래를 하는 거예요. 자, 한국은행은 이 기준금리 0.75이죠, 지금. 자, 0.75인데 여기 10bp 해서 0.85% 여기를 또 365로 나눠야 되겠죠. 요만큼 하루 이자만 받고 돈 100억을 딱 빌려줍니다. 신한은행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날 신한은행이 이 준비한 100억에 이자를 입금을 해주면 한국은행이 담보로 잡고 있던 이 신한은행의 국채 100억을 돌려주는 이 구조가 바로 환매조건부 채권 RP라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채권 보유한 거 담보로 잡혀서 돈을 싸게 빌리는 겁니다. 단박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우리나라 시중은행들이 현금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돈이 돌지 않아서 문제가 생기죠. 자, 이걸 신용경색이라고 하는데요. 자, 한국은행이 이걸 막기 위해서 지금 이 정책을 펼친 거죠. 그래서 기존에 RP를 매매하던 은행과 증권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추가로 11개 금융사를 거래 대상으로 더 늘리고요. 자, 여기 담보로 인정해주던 이 증권도 공공기관 발행 채권과 은행채까지 이렇게 확대해서 단기 자금을 무제한 공급해주겠다, 3개월 동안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근데 또 여기까지만 들으면 또 잘 이해가 안 돼요. 경제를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자, 그래서 제가 좀 더 깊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핵심만 딱 집어드리면 우리나라 지금 기업들 있죠. 회사들의 CP, 그러니까 어음이라고 하는데 이 금리가 지금 미친 듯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에서 긴급하게 이런 조치를 내린 겁니다. 자, 이거 설명을 드리면 이 CP는 기업 어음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회사에서 회사채를 발행하게 되면 기간도 좀 길고요. 과정도 되게 복잡하거든요. 근데 한 3개월 정도만 쓸 거다. 그러면 어음이라는 걸 끊어주고 3개월만 단기로 돈을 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로 돈을 빌릴 때 회사에서 써주는 이 보증서, 뭐 차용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CP금리가 올라가고 있다. 한 3개월 정도만 돈을 빌리는 금리가 올라가고 있다는 말은 이 기업들이 자금 조달이 상당히 어려워진다는 말이죠. 자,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우리나라 이 CP91물, 그러니까 약 3개월물에서 A1 등급의 90일물 이 CP 금리입니다. 자, A1 등급은 단기적인 원리금 지급 확실성이 매우 높으며 예측 가능한 장래의 환경 변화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낮은 등급의 이런 회사에서 발행한 어음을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뭐 굉장히 우량한 회사들이 발행한 어음인 거죠. 뗄 가능성이 상당히 적은 거죠. 자, 그런데 그림을 보시면 이 A1 등급, 이 최고 등급을 받은 회사채의 금리가 지금 급등해서 2.2% 수준이에요. 지금 시중은행 이자가 지금 뭐 1% 정도 수준인데 이렇게 우량한 기업의 어음이 2.2% 수준이니까 이거보다 등급이 더 낮은 이런 기업들의 어음이나 채권 금리는 당연히 월등히 높겠죠. 지금 기업들이 자금을 못 빌려서 도산하는 신용경색의 첫 번째 문제가 나타났던 겁니다. 자, 그럼 한국은행에서 이렇게 RP를 무제한으로 매입해주는 이런 조치를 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바로 금융권에서 스프레드를 먹으면서 시장을 정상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일단 증권사가 있다고 할게요. 여기 한국은행과 거래를 하는데 이 RP로 연 0.85%로 자금을 조달을 하고요. 자, 이 우량 기업, 그러니까 A1 등급 이런 기업의 어음, 그러니까 CP에 지금 연 2.2% 이자를 받을 수 있죠. 여기에 돈을 빌려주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연 2.2% 마이너스 0.85%에서 1.35% 수익을 그냥 앉아서 돈을 버는 장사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시장에 뛰어드는 금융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이 어음 시장의 금리도 내려가고 자금 조달도 쉬워지겠죠. 자, 이렇게 하면 금융권은 약간의 리스크를 자기가 지는 건 맞죠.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버는 구조니까 좋고요. 또 기업들의 경우에는 CP를 발행할 때, 이 어음을 발행할 때 자금 조달이 잘 되니까 CP금리도 내려가고 기업도 살아나서 좋은 겁니다. 자, 결국은 한국은행이 기업에 직접 자금을 조달해 줄 수 없으니까 은행, 뭐 증권 등 금융기관을 통해서 알아서 기업에 자금을 조달해주고 니네들은 돈을 먹어라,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자, 일단 문제는 실제 효과인데요. 정부가 뭐 강제로 기업의 CP 어음 매입해라 이렇게 무언의 압박을 계속 넣을 거고요. 금융권은 부실 우려 때문에 일정 수준밖에 매입 못하겠다, 뭐 그렇게 되겠죠. 자, 이 문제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한국은행에서 RP를 3개월 동안 무제한 매입해주겠다 이렇게 한 이유는 국채금리 하향 안정화를 위해서예요. 자, 우리나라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아무리 내려도 국채금리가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림은 우리나라 10년물과 3년물 국채금리인데요.
자, 기준금리와 비교해 보시면 2020년 우리나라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올린 적이 없어요. 계속 떨어뜨리고 있는데, 자, 이번 전염병 사태가 터지고 나서 국채금리가 올라갑니다. 자, 국채금리가 올라간다는 말은 국채 가격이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자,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에 투자된 외인 자금이 국채를 매도하고 떠나기 때문이에요. 국채 금리와 국채 가격은 반대로 움직이거든요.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서 국채 금리가 올라간 겁니다. 자, 문제는 이 대출 금리는 국채 금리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겁니다. 자, 단기 대출의 경우에는 코픽스 금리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국내 8개 은행의 예금, 적금, 상호 부금 등 이런 거에 조달금리, 가중 평균 금리인데요. 자, 여기에 은행이 산정한 가산금리를 더해서 이 단기 대출 금리는 결정할 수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대출을 이렇게 단기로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출을 기업 같은 데선 10년 이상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단기에 자주 움직이는 코픽스 금리를 가지고 대출 금리를 결정했다. 잘못해서 금리가 10년 동안 크게 변하면 은행이 거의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은행은 예를 들어서 10년 동안 대출을 기업에 해달라고 하면 10년 만기로 조달할 수 있는 국채금리에 여기에 가산금리, 그러니까 기업의 신용도라든가 아니면 은행의 이익 이런 것들을 결정해서 가산금리를 더해서 대출금리 수준을 결정합니다. 자, 그래서 예금금리나 이렇게 단기 대출금리는 코픽스 금리의 영향을 받지만 이 장기 대출금리는 국채금리의 영향을 더 크게 받는 거죠. 자, 이 내용은 제가 지난해 11월 3일에 자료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렸거든요. 마지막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을 확인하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 아실 수 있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안 그래도 지금 기업들이 자금 조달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대출금리가 따라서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들 다 죽으라는 소리죠. 자, 그래서 이런 시국에 정부에서 국채금리를 어떻게 해서든 끌어내려야 합니다. 자, 그래야 기업이 살고 나라가 사는 거죠. 그래서 한은에서 RP를 무제한 매입을 하게 되면 분명 국채금리 하락의 효과가 있습니다. 단기 국채금리의 하락이 더 큰 영향을 주고요. 장기 국채는 여기에 따라오게 하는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금융기관이 3개월 동안 0.85의 자금을 조달해서 국채를 매입을 한다고 하면 그 사이 갭 있죠. 이건 거의 무위험으로 얻는 겁니다. 3개월 만기에 국채를 매입하면요. 자, 그렇게 되면 국채 가격은 뚝 떨어지겠죠. 3개월 국채 가격은. 역시나 장기 국채 금리도 하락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국채는 하락하는데 장기 국채 금리가 하락하지 않을 수 있죠. 자, 여기에 동원되는 게 바로 채권 안정화 펀드입니다. 자, 지난 1999년에 외환위기 당시에 채권시장 안정기금으로 국채와 우리 회사채를 동시에 매입해서 금리를 떨어뜨리고 회사채 시장에도 돈을 집어넣었던 이런 우리나라의 역사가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그럼 회사채 중에 분명히 뭐 안정적인 회사채도 있지만 부실한 회사채도 있을 텐데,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정부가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나서 자금을 회수할 수 있었냐? 자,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1999년에 채권시장 안정기금으로 이렇게 회사채를 매입을 한 건 그 다음에 이제 2001년쯤에 차환 발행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때는 회사채 신속 인수제라는 걸 통해서 정부가 기업에 어떻게 보면 자금을 공급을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만기가 도래하는 이 채권을 상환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이 또 채권을 발행합니다. 자, 이걸 산업은행이 매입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산업은행은 이게 인수한 회사채를 CBO라는 걸 만듭니다. CBO가 뭐냐면 등급이 높은 회사채 채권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회사채 채권이 있고 그거보다 아주 낮은 회사채 채권이 있는데 이걸 한데 묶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중간 정도의 이 리스크를 가져가고 수익률도 이 중간 정도 나오겠죠. 자, 여기서 보강을 하기 위해서 신용보증기금이 여기에 보증을 서줍니다. 그럼 등급이 굉장히 높아져요. 자, 그래서 기관에 매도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이 여기에 투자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높은 이익을 얻으니까 좋고, 기업은 자금 조달을 하니까 좋고, 이렇게 국가가 보증을 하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는 거죠. 자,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자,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는 이 국채금리는 어느 정도 급등을 하지 않았는데 회사채 금리만 급등을 하면서 문제가 됐었어요. 자, 이때 채권시장 안정화 펀드, 채안펀드라고 그러죠. 이것을 조성해서 회사채를 매입해줘서 정부가 회사를 구제해줍니다. 이 자금 조달은 이 산업은행과 뭐 일반 보험, 은행, 증권 등에서 자금을 조달하고요. 자, 그 다음에 돈을 빌려주는 거죠. 자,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1999년과 같이 국채금리도 올라가고 회사채 금리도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부에서는 이 채권 안정화 펀드를 만들었죠. 이 채권 안정화 펀드에서 이렇게 자금 투자를 하고 나서 국채도 어느 정도 지금 안정화가 됐고 회사채 시장에서도 이 자금을 계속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채안 펀드만 부족하니까 중견 중소기업 대상으로는 아예 이 발행 시장, 그러니까 채권을 발행할 때 애초에 CBO를 만들어서 자금을 공급하고요. 금융안정기금 이런 것도 준비를 해서 전반적으로 정부가 회사 그리고 뭐 개인 중소기업에까지 자금을 집어넣는 거죠. 자, 이제 정부가 어떻게 RP를 통해서 회사채 시장, 국채 시장 금리를 잡고 그 다음에 채안 펀드를 통해서 국채에 투자를 하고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되셨죠? 자, 이제까지 설명을 듣고 이 정부에서 발표하는 이 비상경제회의 내용을 보면 이해가 바로 될 건데요. 자, 정부에서 발표한 비상경제회의 내용입니다. 원활한 회사채 발행을 위해서 채권시장 안정 펀드 가동하죠. 20조 원 말씀드렸고, 회사채 신속 인수제 시행한다 말씀드렸죠. 2.2조 원으로. 자, 그리고 기업 자금 지원을 통해서 58조 원, 그리고 금융시장 안정 자금으로 41조 원 쓰겠다. 뭐 이런 내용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채권시장 안정 펀드 구조인데요. 뭐 은행이나 생보, 손보, 금투, 여기다 산업은행이 자금을 대고요. 자, 여기서 회사채 발행 그리고 유통시장 자금이 들어가고 뭐 금융채, 뭐 우량 CP 등에 전부 투자가 되는 거죠. 하지만 역시 이건 긍정적인 소식이죠.
부정적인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 자, 앞서 설명드린 이 모든 소식은 이번 전염병이 몇 달 내로 지나갈 경우에 효과가 있는 정책입니다. 언제까지나 정부가 무제한으로 돈을 공급할 수는 없는 거죠. 하지만 장기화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자, 만약에 장기화될 경우에 나라에서 언제까지나 몇 달 계속 CP를 무제한으로 매입해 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계속 돈을 찍어낼 수 없어요. 왜냐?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국가가 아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뭐 미국처럼 무제한으로 찍어가지고 공급을 하게 되면 그럼 달러의 가치가 급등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장기화된다고 하면 달러를 사둬야 돼요. 자, 그리고 이번 전염병이 장기화될 경우 뭐 부작용은 더 큰 문제가 있는데 바로 부동산과 이 중소 자영업층에서 연계돼서 나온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들이 어려워지면 임대료가 연체가 되죠. 그리고 폐업을 할 경우 공실이 생겨요. 자, 그렇게 되면 100% 현금으로 건물을 매입하는 경우가 보다는 이 대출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죠. 자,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데 공실과 임대료 연체 시 상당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그림을 보시면 이 이자 보상 배율이 나오는데요. 이게 뭐냐면 벌어들인 돈으로 이자를 지급하지 못하는 거예요. 숙박 및 음식업에서 우리나라 57%가 지금 이자도 못 내고 있다는 거죠. 장기 저금리 상황임에도 불구하고요. 자, 그래서 이번 전염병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뭐 웬만한 이런 자영업자들 도산하면서 문제가 되고 여기에 부동산까지 같이 맞물려서 하락할 수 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엔 거래량이 문제예요. 아파트 가격 변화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과 같이 거래량과 상당히 연관이 높죠. 자, 2012년을 저점으로 부동산 가격이 올랐는데 이때 역시나 거래량이 증가를 했죠. 자, 2018년 정점으로 거래량이 감소하는 국면에 있고요. 여기에 2020년 현재는 더 감소를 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원리는 단순하죠. 당장에 현금이 필요해서 매도할 사람이 있는데 거래가 없어서 가격을 낮추어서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주식을 사려고 부동산을 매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주식을 전세 자금을 받아서 샀는데 만약에 주가가 계속 그 장기화가 되면서 안 올라갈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당장에 현금화를 해서 전세 자금을 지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래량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당장 현금화를 해야 되니까 가격이 낮더라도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번 전염병 사태가 장기화된다면 부동산 시장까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가계 대출부터 해서 전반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의견을 피력하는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자, 이 장기화된다는 건 상당히 우리에게 불리하죠. 단기에 끝나면 주식시장도 문제가 안 되고 자영업자들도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거고 부동산에도 급격한 변화는 없겠지만 장기화되면 진짜 여러 사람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자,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뭐 정부에서 계속 돈 찍어내야 될 거고요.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는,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고 달러로 뭐 미국채를 매수한다던가 뭐 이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 헤지를 해 나가야 될 이런 부분이겠죠. 자, 이건 뭐 최악의 경우고요. 단기에 끝나기를 우리는 간절히 빌고 있죠. 자, 오늘은 우리나라 금융시장, 그러니까 어떻게 양적 완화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장기화가 될 경우에 이 부분은 조금밖에 말씀을 안 드렸어요. 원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바라지 않는 부분 길게 말해서 공포를 굳이 조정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그렇고요. 하지만 알아는 두어야 되겠죠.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